9월 8일 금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죄짓지 말고 함께 고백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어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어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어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울 뿐 아니라 주님과 교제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온갖 시련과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헤쳐나가며 승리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새 힘과 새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나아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분명하게 믿음의 선을 그을 뿐 아니라 우리의 언행심사를 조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늘 충성하며 헌신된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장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2장 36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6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걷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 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3년 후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께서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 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아멘. 인간관계가 어긋날 뿐 아니라 깨지고 무너지는 일들이 가정과 우리 사회에서만 아니라 신앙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곤 합니다. 종말의 시대를 살아갈수록 인간관계가 깨지고 무너지는 일이 더욱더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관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원칙과 경계를 분명하게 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인간관계가 깨어지거나 무너지지 않도록 먼저 분명한 원칙과 경계를 정해야 합니다. 다윗은 심판받아 마땅한 시므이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시므이가 저질렀던 그 행위를 간과해서 그냥 넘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유언을 남기면서 시므이에 대해 합당한 처벌을 말해 두었기에 솔로몬이 어떻게 했습니까? 36절과 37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아멘. 솔로몬 왕은 시므이에게 자신과의 관계가 악화되지 않도록 원칙과 그 경계를 분명하게 정했습니다. 시므이가 예루살렘 밖으로는 일절 나갈 수 없음을 분명히 하면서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됨을 말했습니다. 시므이도 이를 흔쾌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수록 인간관계가 허물어지고 파괴되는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분명한 원칙과 경계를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아예 무너뜨리고 파괴시키는 마지노선, 즉 경계선을 분명하게 정해 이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갈수록 인격과 성품까지 왜곡되는 데다가 인간관계까지 깨뜨리고 무너뜨리는 행위까지 스스럼없이 행하기까지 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마지노선, 즉 마지막 경계선을 분명하게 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야지만 인간관계가 깨뜨려지지 않고 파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인간관계 가운데 적지 않은 문제를 안고 있을 때는 더욱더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래서 인간관계를 지키는 마지막 선, 경계선은 손해가 되더라도, 손해가 있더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므이가 어떻게 했습니까? 40절과 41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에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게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아멘. 시므이는 이후 3년 동안 솔로몬 왕과 정한 대로 지켜나갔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생활해 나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두 종이 도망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는데, 이 도망친 두 종을 잡아오고자 그만 예루살렘 밖으로 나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것도 블레셋 지역에 해당하는 가드까지 가서 데려왔던 것입니다. 이 지역은 예루살렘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 아닙니다. 상당하게 떨어져 있는 곳으로서 다윗 때에 이 블레셋을 복속시켰는데, 하지만 여전히 외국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을 떠나는 정도를 넘어서 유대라고 하는 나라 밖으로 나갔다가 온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것이 결국 솔로몬 왕에게 알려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시므이가 두 종이 도망쳐서 잡아와야 한다면 사전에 솔로몬 왕에 연락해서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예루살렘 밖 아무리 가까운 곳에 있더라도 미리 의논해서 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미 유대를 떠나 블레셋이라고 하는 가드까지 도망쳤다면 자신이 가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을 보내도 되었고, 또 솔로몬 왕의 허락이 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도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갔다 왔던 이 일이 솔로몬 왕의 귀에까지 들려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인간관계를 깨뜨리거나 파괴하지 않으려면 원칙과 경계를 분명하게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못할 상황에 처하게 되면 사전에 의논하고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이 손해보는 것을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원칙과 경계를 허물고 또 허락도 받지 않은 상황에서 그 경계선을 아예 넘어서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관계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 결과는 깨뜨린 자신이 분명하게 져야 합니다. 아무리 안 지려고 해도 그 결과에 책임을 지지 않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리고 원칙과 경계를 분명하게 정했다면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지켜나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지만 이렇게 시므이가 솔로몬 왕과 약속한 관계의 원칙과 경계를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대가를 치르지 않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43절과 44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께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 보내시리라.
아멘. 그렇지 않아도 아버지 다윗 왕이 유언을 하면서 이 시므이가 저질렀던 그 악한 행위에 대해 분명하게 처벌할 것을 말했는데, 시므이가 또다시 관계의 원칙과 경계를 깨뜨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것도 너무나도 크게 저질렀기에 결국 그 대가를 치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므이는 결국 처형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엄한 인간관계일수록 어때야 됩니까? 원칙과 경계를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지켜나가야 합니다. 아무리 손해가 되더라도 대가를 치른다 할지라도 약속한 이상 어떻게 해서든지 지켜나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혹독하게 치르지 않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솔로몬 왕과 시므이 간의 약속은 사실 엄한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럴수록 어떻게 해서든지 지켜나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 원칙과 경계를 허물고 깨뜨린 결과 너무나도 끔찍한 대가를 치르고 말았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왕에 오른 후 아버지 다윗 왕의 유언대로 순종하되 특히 벌할 사람들을 분명하게 벌하고 정의와 공의를 세워나갔습니다. 그렇게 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46절 마지막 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 왕의 유언대로 순종해 나갔을 때에 특히 정의와 공의를 행함으로 나라가 이제 견고하게 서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튼 갈수록 인간관계가 힘들어지는 차원을 넘어서 깨어지고 파괴되어지는 종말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관계의 원칙과 경계를 분명하게 지켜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손해를 보더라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혹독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하면서 오늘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더 온전하게 축복된 관계로 맺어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드리되 오늘도 인간관계 가운데 원칙을 지키고 그리고 또 끝까지 지킬 뿐 아니라 나아가 사람들과 원만하게 그리고 복되게 온전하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은 구역연합 예배로 또 가을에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심야 기도로 모이게 됩니다. 이 모든 모임 위에 함께해 주시고 또 구역들이 든든히 서갈 뿐 아니라 더욱더 깨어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관계가 다 허물어지고 아버지 깨어지는 종말의 시대를 아버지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와의 관계도 깨어지고 나아가 가족까지도 아버지 가정까지도 흔들리는 정도를 넘어서 아버지 파괴되기까지 하는 아버지 그런 시대가 되고 말았나이다. 이런 시대일수록 하나님 아버지의 인간관계의 원칙과 아버지 경계를 분명하게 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확고하게 지켜나가야 하지만 아버지 그 관계가 유지될 수 있음을 하나님 아버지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우리 자신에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지켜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관계를 깨뜨릴 때 그 책임을 아버지 우리 자신이 지는 정도를 넘어서 혹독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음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원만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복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 모든 것이 우리 자신에게서 먼저 출발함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 원칙과 경계를 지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손해 보더라도 아버지 나아가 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지켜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나아가 사랑하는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아버지 또 하나님 친한 아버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뿐만 아니라 직장과 삶의 터전에서도 아버지 이러한 아버지 관계를 지켜나갈 뿐만 아니라 원만하고도 복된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구역연합 예배가 아버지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구역 묶어주신 구역들이 함께 연합하여 아버지 주님 앞에 먼저 예배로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이제 구역장과 권사를 중심으로 해서 아버지 성경 말씀을 함께 나누며 아버지 이제 구역도 세워나가고자 합니다. 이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1구역부터 17구에 이르기까지 모든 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구역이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구역장과 권사리 하나님 아버지 각 가정들을 잘 돌아볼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교회가 아버지 더욱더 든든하게 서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아가 40주를 맞이하여 금요일마다 저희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며 은혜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깨어 기도하는 아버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설 뿐만 아니라 이제 성장하며 부흥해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어려운 이 세대랄지라도 아버지 나아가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나가기도 하고자 아버지 더욱더 깨어 기도하는 아버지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래 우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이 앞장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깨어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 아버지 남승규 군을 비롯해서 하나님 아버지 힘든 항암치료의 과정을 계속해서 밟아나가는 양윤성 권사님과 여러 성도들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그동조차 힘들어하시는 어르신들만 아니라 부모님들, 그리고 오랫동안 병상에 계시는 성도들, 또 영원에 계시는 아버지 어르신들 위에까지, 그리고 온갖 집으로 동나는 성도들과 아버지 육신만 아니라 마음의 연약함, 정서적으로 정신이 연약한 성도들, 그리고 온갖 삶의 시련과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까지 일일이 기억해 주셔서 오늘도 어루만져 주시고 권능의 손으로 일으켜 세워주실 뿐만 아니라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을 우리가 삶 속에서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친밀하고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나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관계는 깨어지고 무너지고 파괴되는 그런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무책임하게 행동하고 심지어 그 결과를 알면서도 그렇게 파괴시키기까지 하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인간관계 속에서 지켜야 될 그 원칙을 믿는 우리들부터 분명하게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손해보더라도 우리가 그 대가를 치르더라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혼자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신앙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아가 이 세상도 마찬가지오니 오늘도 사람들과 원만하게 지내는 정도를 넘어서 아름다운 관계, 복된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